세 시간 오십이 분에 지났습니다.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정말 다 왔네요. 아. 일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정도 됐습니다. 아, 오늘 다시 한번 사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하기 위해서 이곳 김승영 양궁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직사각형 육백오십 미터 트랙입니다. 지난번 십오 킬로미터를 삼 회전에 걸쳐 순환하는 코스를 달렸었는데, 이번에는 좀 날씨도 춥고 그래서 보급에 조금 더 신경 쓰기 위해서 오늘은 육백오십 미터 트랙을 약 칠십 바퀴 도는 그런 여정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동마까지 대략 칠 주 정도 남아 있는데요. 테이퍼링 기간을 제외하면 실제적인 훈련 기간은 육 주가 남은 거겠죠. 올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실제로 훈련하시는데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주말마다 추운 날씨가 잦아고 해서 장거리 달리는데도 조금 어려움을 겪고 그러셨을 텐데, 오늘 상대적으로 다른 날에 비해서 조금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비록 지금 영하 일, 이 도 체감온도가 그렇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에 뭐 영하 십 도 밑으로 며칠 그렇게 유지가 됐었기 때문에 오늘은 상대적으로 조금 따뜻하다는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엘에스디는 말 그대로 long slow distance예요. 먼 거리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달리는 게 목적입니다. 빨리 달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시간, 오랜 시간을 달리는 게 목적입니다. 이 엘에스디를 함으로써 기초 체력을 배양하고 근지구력, 심폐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지, 빨리 달려서 기록갱신하겠다 그런 어, 목적으로서 달리는 훈련이 절대 아닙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풀코스 마라톤 페이스에다가 오십 초에서 일 분 정도를 더한 속도가 나에게 맞는 엘에스디 페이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하프 코스를 대략 한 시간 사십오 분에 달리시는 분, 그러니까 오 분 페이스로 달리시는 분이죠. 그런 분이 만약에 한 시간 사십칠 분, 팔 분 이렇게 달리시고 나서 오늘 엘에스디 잘 달렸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엘에스디가 아니라 그냥 대회주를 달리신 거예요. <laughs> 힘들게. 목적에 맞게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내가 기초 체력을 배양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달리셔야 됩니다. 거리보다는 어떻게 보면 시간에 대한 그걸 극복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지금 한 시 이 분이네요. 지금 시작을 하면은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정말 지겨운 멘탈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육백오십 미터 트랙인데 일흔 바퀴를 달리는 겁니다. 일흔 바퀴. 말이 일흔 바퀴지 정말 <laughs> 어렵습니다. 지겹고. 그래도 오늘로써 사십오 킬로미터 초장거리 엘에스디는 마무리를 하고 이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스피드 훈련에 들어가서 페이스주 삼십오 킬로미터 페이스주를 두 번 실시하고 실제 대회 무심천 마라톤 대회 풀코스에 참가하고 그렇게 하면서 본격적인 스피드 훈련과 실전 감각을 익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달리면서 오 킬로미터마다 몸 상태, 컨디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심박이나 페이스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 것들을 화면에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좋죠?
<laughs> 정말 좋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점 지났는데, 아, 초반 페이스가 예정했던 페이스보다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아, 집에서 나올 때는 지난번 사십육 케이 엘에스디 할 때 오 분 사십이 초로 돌아서 오늘은 오 분 삼십오 초 정도 예정을 했었는데 지금 초반 오 킬로미터가 좀 페이스 조절이 안 돼서 대략 오 분 삼십 초 정도에 수렴하는 것 같아요. 제가 삼 주 후에 있을 무심천 마라톤에서 타겟 페이스가 사 분 사십오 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거기에다가 오십 초를 더하면은 오늘 뭐 적절한 페이스이긴 한데, 그리고 예정했던 것보다는 좀 빨라서 좀 무리하는 거는 아닐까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심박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서 한번 이대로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분 삼십오 초 페이스로 돌았네요. 대략 오십오 분 오십 초. 몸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아, 너무 춥습니다 오늘. 아, 지난번보다 더 춥고, 어, 바람이 좀 있어서 체감온도가 많이 낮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해가 들어갔을 때 바람이 불면 훨씬 더 춥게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바람막이를 입고 스키장갑까지 끼고서 뛰었는데 그러니까 또 덥더라고요. 그래서 좀 벗었는데 지금은 조금 쌀쌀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일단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킬로미터 지났는데요. 해가 들어가고 바람이 좀 쎄해져서 달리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좀 많이 추워졌네요. 페이스는 오 분 삼십에서 오 분 삼십오 초 있고요. 심박은 백사십 정도. 요즘에 계속해서 조깅을 십오 킬로미터 정도에 맞춰주고 있어서 그런지 십오 킬로미터 지났는데 버겁거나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딱 그냥 좋은 조깅거리 이제 달렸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삼분의 일 달렸습니다. 지난번 사십육 케이 엘에스디에서 그 십오 킬로미터 코스 삼 회전 했었는데 그때 생각을 하면서 아, 이제 한 번 갔다 왔구나 라는 생각하니까 이제 두 번 더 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기억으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 지났고요. 이제 이십 킬로미터 밖에 안 남았습니다. 확실히 이제부터 장거리 영역에 들어가는데 그래도 반 이상 돌아서 이십 킬로미터 밖에 안 남았다는 그 마음에 좀 기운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 킬로미터 지점부터 오 킬로미터에 한 번씩 에너지 젤을 섭취하고 있고요. 에너지 젤과 함께 파워에이드 스포츠 음료를 같이 마셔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날씨가 추울 때는 에너지 소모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보다 기온이 따뜻하고 그럴 때는 파워젤을 엘에스디에서는 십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섭취해 주는데 오늘 같은 날씨에는 오 킬로미터에 한 번씩 섭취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십 킬로미터 정도 지났는데요. 와, 이게 이제 힘들다는 생각보다 지겹다는 생각이 너무 강합니다 지금. 아, 이제 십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그래도 남은 거리가 얼마 안, 안 돼서 참아보겠습니다. 페이스는 오 분 삼십 정도 계속 맞춰주고 있고 심박은 좀 올라가서 백사십오 정도. 이제 십오 킬로미터 대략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지금 시간이 네 시 오 분, 아마도 다섯 시 십오 분 정도면 끝나겠네요. 오늘도 잘 맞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지났는데요. 아, 오 분 삼십 초 정도 페이스에 심박은 좀 올라가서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사이 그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마라톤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엘에스디를 삼십오 킬로미터까지만 하고 그 이후 칠 킬로미터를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대회에 나와서 칠 킬로미터의 그 고통을 그때 경험하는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디에서 미리 풀코스 거리 사십이 킬로미터 이상 달려보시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마라톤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풀코스 기준으로 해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고, 아, 오늘 계획한 엘에스디 거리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십 킬로미터 이제 안 남았거든요. 평소 십 킬로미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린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그 십 킬로미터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그게 얼마나 정말 중요하고 또 힘들지만 꼭 필요한 것인지 그걸 경험할 수가 없어요. 꼭 대회 이전에 한 번 정도는 경험해 보시는 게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드디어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오 킬로미터만 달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이제 힘이 납니다. 아마도 지금 페이스 상으로는 사십이 킬로미터 지날 때 대략, 어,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페이스 나오겠네요. 아, 아, 마지막까지 페이스 떨어뜨리지 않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지금 지났고요. 세 시간 오십이 분에 지났습니다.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정말 다 왔네요. 아, 지금 다섯 시 십 분 정도 된 것 같으네요. 제가 한 시 정도부터 달렸는데, 아, 벌써 해가 다 지고 이제는 제법 쌀쌀합니다. 빨리 끝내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사십오 킬로미터 지금 다 마쳤고요. 어, 이 가민 요약을 보니까 네 시간 칠 분 달렸고 사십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 페이스로 달렸네요. 지난번 사십육 킬로미터 달릴 때보다 대략 킬로당 십이 초 정도 페이스가 오늘 빨랐던 것 같습니다. 심박도 백사십 중반대 정도로 잡혔는데 평균 심박이 조금 더 높았던 것 같아요, 지난번보다. 날씨가 조금 추워서 빨리 끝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서둘렀는데 그게 아무래도 페이스에 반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일월 말 두 번의 사십오 킬로미터 이상 엘에스디를 마쳤고, 이제는 이제 엘에스디를 마쳤으니까 이월에 들어서는 본격적으로 페이스주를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페이스주를 실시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동아마라톤까지 잘 준비해서 목표했던 바를 이루도록 도전해 보겠습니다.
동아마라톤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날씨가 좋지 않고 해서 지금까지 준비를 아직 못 하셨더라도 남은 기간 그래도 엘에스디를 준비해서 본 대회에서 막판 삼십오 킬로미터 이후에 고생하는 일이 없도록 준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